잘 지내셨습니까?
나무아미타불.
잘 지내셨죠?
나무아미타불.
자, 더 크고 일치된 목소리로 큰 소리로 나무아미타불 합니다. 나무아미타불!
나무아미타불.
예, 나무아미타불. 자, 말도 많고 어, 온갖 그런 어려움이 많은 이 사바 세계에 에, 우리가 말이 없이 살 수는 어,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또 많은 말을 하는가 봅니다. 그래서 좋은 말이라고 하는데도 그 말이 좋기는커녕 도리어 해가 되고 아니한만 못한 그런 말이 많은 세상에 정말 이 말만큼은 하지 않을 수 없는, 이 말만큼 반드시 해야 된다 하는 그런 말이 있다면은 그 많은 말 중에서 고르고 고르고 또 골라서 마지막 한마디 말이 있다면은 그 말은 여섯 자로 나무아미타불이 됩니다. 그만큼 거룩한 말이기 때문에 그 말을 우리가 많이 연습을 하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내 마음에 새기게 됩니다. 말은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투영된 바를 내가 말로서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 마음에 깊이 공감하지 않은 말, 자기가 그 충분히 익힌 기운이 아닌 말은 잘 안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자기도 사실은 모르는 말을 무심코 많이 던지게 되는데 그 말은 그렇게 평소에 많이 익혀둔 마음의 표현이 말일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참 그 많은 말, 좋은 말을 다 할 수가 없다면은 정말 한마디 말을 하더라도 그 한마디 말이 천마디, 만마디의 말보다도 더 좋은 말을 하면은 참으로 좋지 않을까. 경제적이면서도 정말 효과적인 그런 말을 한다면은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은 것은 물론이고 한량없이 큰 도움이 되는 그런 말이 있다면 그 말을 해야 되겠다. 그 말이 바로 나무아미타불이다. 자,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정진을 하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내 마음속에 깊이 나무아미타불 하는 이 지극하고도 간절한 마음의 표현의 말을 자꾸 연습해서 이 말대로 살게 되어지이다. 나와 더불어 일체 모든 생명들이 다 함께 평화롭게 공존하게 되어지이다 하는 그 말이 여섯 자 나무아미타불 속에 다 담겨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을 함으로써 정말 모든 사람이, 모든 생명이 다 함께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겠느냐. 이렇게 내 마음에 다시 새기면은 정말 내 자신의 그런 말을 한 자신의 가치가 한없이 높아지게 됩니다. 스스로 자기 자신의 가치가 높아질 때 자기는 이 세상을 살아갈 필요가 있고 꼭 내가 살아서 많은 이들에게 도움을 줘야 되겠다는 이런 마음을 또 가지게 됩니다. 말이 가지는 힘이 바로 그렇습니다. 자기가 그 말을 함으로써 자기 스스로 기분이 좋아지고 뿌듯한 삶의 보람을 느끼게 되고, 또 그 말을 듣는 사람이 야, 정말 그렇구나. 그래, 세상은 이렇게 넓고 살 가치가 있는 그런 세상인데 내가 너무 좁게 또 가치 없게 그래 봤구나. 그리고 스스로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게 되고 거듭 새롭게 마음을 가다듬어서 열심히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말을 내가 함으로써 나도 좋아지고 이웃도 좋아진다면은 그보다 더 가치 있는 말이 어디 있겠느냐 말이죠. 그런 말은 정말 가치 있고 좋은 말은 자꾸 연습을 해둬야만이 그렇게 요긴하게 쓸 수가 있는 것이지, 자기가 그렇게 연습을 하지 않으면은 정말 필요한 때에 그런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. 정말 적재적소에 필요한 때에 필요한 말을 할 때 그 말이 가치를 지니는 것이지, 필요하지 않은 곳에 필요하지 않은 말을 하는 것은 그야말로 소음에 불과하죠. 이런 말이 많은 세상에 또 내가 말을 하나 보탠다는 것은 그야말로 에너지가 낭비가 되는 것이고 불필요한 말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필요한 이런 소중한 말을 필요한 때에 필요한 곳에 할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은 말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시간은 일체 모든 생명들이 다 함께 평화롭게 공존하고 상생하는 그런 마음을 갖자. 그런 마음을 연습하자. 그래서 정말 내가 내 한 문제로 이렇게 고뇌하고 괴로워하고 그러면서 살맛이 없어서 그냥 이 세상을 정말 무의미하게 가치없게 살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은 정말 아름답고 내가 살 가치가 있는 그런 좋은 세상이다. 이런 세상임을 내가 한번 확실히 알자. 그래서 그 소중한 시간 낭비하지 말고 정말 가치 있게 한번 살아서 이 세상의 은혜, 또 나를 낳아준 부모님의 은혜, 어, 이웃들의 은혜에 보답하는 참된 삶을 살자 하는 그런 다짐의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 다짐의 말을 그렇게 내가 하고 또 그 다짐의 말을 내 온몸으로 표현하는 겁니다. 나라는 것은 바로 온의, 온으로 구성된 존재죠. 색, 수, 상, 행식. 색이라는 것이 바로 몸이고 수상행식이 마음의 작용인데, 몸과 마음의 작용을 온전히 내가 잘 거둬들여서 정말 몸으로나 마음으로나 가치 있는 삶을 사는 사람이 되자.
그렇게 발언하고 다짐하는 시간. 그래서 내 온 마음과 몸을 다해서 나의 근원인 참생명이신 부처님께 돌아가는 거룩한 몸짓이 바로 철야 염불 정진이 되겠습니다. 생각으로나 말로나 몸으로 한 생각, 한 마음, 한 몸으로 이렇게 해나간다는 것은 우리가 그런 연습을 한 시간이 적기 때문에 또 많이 없다 보니까 사실 내 스스로 그런 걸 하면서도 그게 얼마나 큰 가치를 지닌지를 잘 모릅니다. 근데 이렇게 하고 보면은 자꾸 하고 또 하다 보면은 뭔가 모르게 아, 음, 마음속에서 어떤 울, 울림이 있습니다. 아, 그렇구나. 아, 내가 확실히는 모르겠지만은, 아, 그럴 수 있겠구나. 내가 이렇게 산다면은 내 삶이 괜찮겠구나. 이런 스스로의 자기의 자부심을 갖는단 말이죠. 그런 것만큼 소중한 자산이 없습니다. 그것은 내 속에서 울려나오는 울림의 표현이기 때문에 누가 가져갈 수도 없고 그거는 사라지지도 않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좋게 우리가 늘 그렇게 추구하는 그런 것은 전부 내 밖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바깥에 있는 것은 사실 내 것이 아니죠. 언제든지 사라질 수 있고 또 내 것인 줄 알았다가 사라질 때는 내 마음과 몸을 또 해치고 나가는 그런 도움이 적은 그런 것이지만은 내 마음에서 저 깊은 곳에 울려나오는 그런 참된 목소리, 그런 참된 말, 참된 마음, 그 표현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고 늘 나와 함께 하게 됩니다. 그런 귀한 가치를 내 몸속에 지니고 있는 존재가 바로 나다. 그런 마음을 내가 가지면은 세간의 어떤 어려움에 처하더라도 그것은 잠시 잠깐 내가 그 마음에 또 그 강력한 기운에 내가 좀 휩쓸리긴 하지만은 금방 내 본래의 가치에 눈뜨게 되고, 어, 괜찮아. 스스로 자기를 위안하게 되고, 아, 이게, 이것도 한때니까 막 이, 이러다가 말, 말 것이다. 이렇게 스스로 자기의 그, 어, 생긴 의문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. 말은 스스로지만은 사실은 스스로 한 것이 아니고 참나인 바로 부처님이 주신 그 위대한 불성의 일깨움을 통해서 내가 터득한 것이죠. 네. 근원이 바로 부처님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내 것이라고 해서는 사실은 안 되는데 또 그 마땅히 또 내 것이 아니면 누구십니까? 그것을 임시로 그렇게 내 것이라고 말을 하고 그 내가 또 그런 음, 그 거룩한 가르침대로 살고자 다짐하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게 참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기쁘고 감사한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스스로 자기 자신의 존재 가치를 높이고 자존감이 높일 때 우리는 삶이 진정으로 행복하고 내 삶이 보람이 있는 것이지, 그 이외에 어떤 다른 것으로 내 자신을 장엄하려고 해서는 그건 전부 욕심에 불과한 것이기 때문에 욕심은 채워지지 않으면은 원망과 미움을 또 가지게 되고, 채워지면은 아주 아상이 높아지고 교만해집니다. 그럼 어느 것도 욕심의 저 채움은 어느 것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. 채워져도 문제고 채워지지 않아도 문제다. 그럼 어떻게 살 것인가? 그 욕심이 아닌 원력의 삶. 즉 원력의 삶은 바로 연기의 삶. 일체가 바로 하나다. 나와 이웃이 다 한 덩어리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내가 진정으로 좋아지려면은 내가 모르는 나인 이웃이 좋아지지 않으면 안 된다는 일체감의 형성. 그런 것을 통해서 내 자신이, 아, 내 자신의 존재가 아주 보잘것없는 작은 존재가 참으로 넓고 큰 존재로구나. 아, 이런 존재를 내가 함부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이렇게 해서는 큰 예, 허물이 되겠구나. 이런 자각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내 자신의 존재가 가볍지 않기 때문에 내가 함부로 할 수도 없거니와, 또 가볍지 않기 때문에 내 자신이 절대로 가벼운 존재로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어집니다. 그러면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벼운 존재인 때에 내 마음대로 사는 그런 마음에서 벗어나서 어떻게 내가 바로 일체가 되기 때문에, 일체와 함께 나는 살아가기 때문에 내 자신의 문제는 지금 내같이 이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. 예, 이웃이 나이기 때문에 그 이웃이 내 걱정을 해주고, 걱정해주는 이웃이 곧 나이기 때문에 나도 이웃을 걱정하게 되고 한 덩어리가 돼서 잘 살아가게 되겠다. 이런 굳건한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. 이 근원에 대한 그런 믿음을 굳건히 할 때 내 삶이 정말 건강해지는 것이지, 근원적인 믿음에 대한 굳건한 믿음이 없으면은 자꾸 자기를, 이 몸뚱이, 색수상행식, 이 오온을 자꾸 자기로 착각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정말 보잘것없고, 아, 정말 나는 예, 가난하고 못난 사람으로 스스로 자꾸 인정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살맛이 자꾸 없어집니다. 예. 나와 나 밖의 다른 대립적인 관계의 설정에 의해서 내 자신이 정말 보잘것없는 없는 존재로 전락해버리기 때문에 그런 거죠. 그래서 그런 마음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끝없이 일체감을 형성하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자꾸 해야 된단 말이죠. 바로 오늘 이 시간은 그런 생각과 말과 몸짓을 하나로 통일시켜 나가는 시간.
그래서 정말 한 덩어리임을 확실히 아는 시간. 그래서 내 문제는 절대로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. 내가 모르는 나인 이웃 걱정을 할 때 내 문제는 저절로 해결된다. 이런 마음을 훈련하는 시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이 그렇게 소중한 시간입니다. 소중한 시간이기 때문에 이것이 무량한 공덕이 된다는 겁니다. 이런 공덕이 나도 모르게 쌓아놓은 공덕이 이렇게 또 나도 모르게 발현이 되어서 이렇게 저 대지를 다 아름답게 꽃피우고 장엄하는 나무와 돌과 아, 물처럼 이렇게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어서 이 세상이 아, 정말 행복한 세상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런 거룩한 음, 시간에 귀한 시간을 내주신 법우님들의 그 마음은 이루 말할 수 없이 귀하고 또 그건 한량없는 큰 공덕이 된다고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그런 우리 굳건한 믿음으로 일심정진해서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모든 이웃들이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사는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정진해 나가십시다. 감사합니다. 나무아미타불.
나무아미타불.